여러분, 자주 가던 동네 떡볶이집이나 퇴근길에 들르던 작은 책방, 다들 하나쯤은 있으시죠? 우리에겐 그냥 추억일 수 있지만 누군가에겐 삶의 전부인 곳들이잖아요. 근데요, 지금 서울의 수많은 가게들이 정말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. 어마어마한 빚에, 정말 끝이 없는 경쟁까지. 이 위기 속에서 과연 희망이란 게 있을까요? 오늘 바로 이 서울시 소상공인들을 위한 새로운 해법들을 한번 같이 파헤쳐보려고 합니다.
자, 그럼 가장 근본적인 질문부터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아니, 우리가 그렇게 좋아하던 동네 가게들은 도대체 왜 이렇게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는 걸까요? 그 답을 지금부터 데이터랑 정책 속에서 함께 찾아보시죠.
와, 이 숫자 하나에 지금 상황의 심각성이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. 천육십칠조 원. 이게 진짜 상상하기도 힘든 돈인데 바로 우리나라 자영업자들이 짊어진 빚의 총액입니다. 모든 위기는 사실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죠.
아니, 근데 왜 이렇게 빚이 많을까요? 그 단서 중 하나가 바로 경쟁에 있습니다. 우리나라 자영업자 비중을 보면 이십삼 점 이 퍼센트거든요. OECD 평균보다 훨씬 높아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쉽게 말해서 한정된 파이를 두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경쟁하고 있다는 뜻입니다.
근데 더 들여다보면 재밌는 게요. 이 치열한 경쟁이 특정 분야에 확 쏠려 있다는 거예요. 도소매업이랑 숙박음식점업. 이 두 업종이 전체의 절반이 넘습니다. 근데 하필이면 이 업종들이 경기에 제일 민감하고 위기가 닥치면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곳들이죠. 그러니까 구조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
물론 뭐 이런 문제가 어제 오늘 일은 아니었습니다. 정부도 수십 년에 걸쳐서 소상공인을 위한 안전망을 만들려고 계속 노력해 왔거든요. 자, 그럼 그 역사를 간단히 짚어보면서 문제 해결을 위한 노력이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보면 천구백육십육 년 중소기업 기본법에서 시작해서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소상공인만을 위한 법들이 따로 생겨나기 시작했죠. 지원의 범위나 방식이 점점 더 정교해졌다는 뜻입니다. 그 노력의 정점이 바로 이천이십 년에 만들어진 이 소상공인 기본법입니다. 이 법이 진짜 중요한데요. 왜냐하면 소상공인을 단순히 보호해야 할 대상을 넘어서 우리 경제의 핵심 주체라고 공식적으로 인정한 첫 번째 법이기 때문이에요. 지금 우리가 보는 모든 지원 정책은 바로 이 법에 뿌리를 두고 있는 셈이죠.
이 법이 그리는 큰 그림을 보면 정말 포괄적입니다. 단순히 돈 빌려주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게 돕고 혹시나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게 지원하고 사회 안전망까지 만들어주겠다는 거니까요.
자, 이제 오늘의 핵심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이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서 지금 중앙정부와 서울시가 각기 다른 두 가지 접근법을 쓰고 있거든요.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?
두 전략의 핵심 차이는 딱 이겁니다. 중앙정부는 새출발기금이라는 걸로 전국에 동일하게 재무적 회복, 그러니까 빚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 있어요. 반면에 서울시는 좀 더 지역 맞춤형으로 재교육이나 일자리 연계 같은 경제적 전환에 힘을 싣고 있는 거죠.
중앙정부 방식은 굉장히 체계적이에요. 먼저 정밀 진단을 해서 뭐가 문제인지 원인을 파악하고 그 다음 가장 시급한 빚 문제를 새출발 기금으로 해결해 줍니다. 그 다음에야 사업을 계속할 건지 아니면 다른 길을 찾을 건지 결정하고 지원하는 순서죠. 그러니까 선채무 해결, 후 진로 모색인 셈입니다. 반면에 서울시는 훨씬 더 현장에 착 달라붙어 있는 느낌이에요. 신용등급이 곧 떨어질 것 같으면 미리 알려주는 조기경보 시스템부터 폐업할 때 드는 철거비나 컨설팅 비용까지 직접 지원해줍니다. 특히 전기나 인테리어처럼 바로 취업으로 이어질 수 있는 실용적인 기술 교육에 집중하고요. 급할 때 쓸 수 있는 마이너스 통장인 안심통장까지 정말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대안들을 내놓고 있죠.
이런 정책들 밑바탕에는요, 사실 아주 중요한 철학의 변화가 깔려 있습니다. 바로 폐업을 바라보는 시각이 완전히 달라졌다는 거예요.
바로 이겁니다. 더 이상 폐업을 그냥 개인의 실패나 모든 것의 끝으로 보지 않겠다는 거죠. 대신에 재취업이나 다른 창업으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의 관리된 전환 과정, 그러니까 출구로 바라보기 시작한 거예요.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입니다.
그런데 말이죠. 이렇게 좋은 정책들이 있어도 현실의 벽은 여전히 높습니다. 이 숫자 한번 보세요. 정말 충격적인데요. 폐업한 소상공인 열 명 중에 거의 여덟 명이 정부 지원을 아예 이용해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. 정책은 있는데 정작 현장에는 닿지 않고 있다는 거죠.
그래서 전문가들이 이렇게 제안합니다. 일단 위기에 처한 소상공인을 더 빨리 찾아내야 한다. 그리고 각자 상황에 딱 맞는 금융 지원을 설계해야 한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복잡한 신청 절차를 확 간소화해서 누구나 쉽게 정책에 다가갈 수 있게 만들어야 한다는 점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출구 전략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서 재취업 프로그램을 대폭 늘려야 한다는 거죠.
결국 모든 노력은 이 질문 하나로 모아집니다. 이 새로운 정책들이 과연 사업 실패라는 그 뼈아픈 경험을 한 사람의 인생에서 새로운 성공을 위한 진정한 디딤돌로 바꿔줄 수 있을까요? 그 답은 앞으로 우리 사회가 함께 만들어가야 할 숙제일 겁니다.